인천시의회 행정감사에서 인천교통공사 임원의 불성실한 답변 태도에 고성과 삿대질이 오가며 감사가 중단되는 초유의 사태가 빚어졌습니다. 인천시장이 시의회에 출석해 직접 사과한 가운데 시의회는 지방의회 모욕죄 조례 신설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유은총 기자입니다.
업무 보고해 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용창 인천시의원이 전상주 인천교통공사 상임감사에게 질문합니다.
그것이 그 지금 이런 의혹이라든지 절기된 사항이라든지 본인이 교통공사에 하청을 맡기는 그, 그 장애인 콜센터 정비 업체에다가 본인의 개인 차량, 외제 차량을 수리 맡긴 사실이 있죠.
어떤 근거가 없이 어떤 의혹만 가지고 감사를 했는데 결과가 나와야지 어떤 처벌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이외에도 정감사는 직원에게 담당 업무가 아닌 운전을 시키고 지난 지방선거엔 특정 후보 출정식에 참석하는 등 여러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아, 몰랐습니다. 이게 지금 적절하고 당당한 답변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계속된 관련 질문에 답변을 회피하던 정감사, 분노를 터뜨리며 항의합니다.
감사 선정됐는데 없다고 말씀했지 않습니까?
잠시만요. 감사님.
아니, 위원장님, 제 명예를 훼손하고 모욕을 하고
아니, 그, 아니 감사님이 잠깐만, 잠깐만요.
자, 차량을 수리를
하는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잠시만요.
고성과 삿대질이 오고 가며 행정사무감사는 결국 파행됐습니다.
맡겼냐 안 맡겼냐 아셨던 모르셨던 수리 맡긴 거 맞죠?
이번 사태로 유정복 인천시장은 시의회에 출석해 고개를 숙였습니다.
유감스럽게 생각하며 앞으로 공사공단 출자 출연기관들에 대한 관리감독을 철저히 하겠습니다.
또 재발 방지 대책을 시의회에 제출하기로 했습니다. 시의회도 두 번 다시 같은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제도 마련이 시급하다는 입장.
국회에 대한 모욕죄라는 그 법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 인천시 의회, 지방자치의회들은 어, 그런 조례 같은 게 없습니다.
지방의회 모욕죄 조례 신설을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개인의 생각 이게 타당하기 때문에 난 청년 결백하다고
피감기관의 불성실한 답변 태도로 벌어진 이번 사태가 인천시를 비롯해 산하공사와 공단에 어떤 영향을
그 언론 보도와 관련된 감사 결과를
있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미칠지 주목됩니다.
잠시만요.
없다고 말씀했지 않습니까?
OBS 뉴스 유은총입니다.
감사님.